희철 형님 반갑습니다. 일단은 지금 반병우 선수가 현재 삼 킬까지 해줬고, 전장은 네오실피드에서 지금 박승곤 선수가 출전합니다. 같은 또 프로리그 같은 팀이었거든요. 야, 프로리그 같은 팀이었기 때문에 과연 어떤 모습 보여줄지 기대됩니다. 갑니다. 네오실피드에서 열두 시 그리고 네 시 쪽. 그렇죠. 현재 지금 열두 시 진영에 위코 고니 아이디 쓰고 있는 박승곤 저그 갈색깔이고요. 네 시 쪽에는 위코 비더블유 아이디 쓰고 있는 반병우 프로토스 연두 색깔입니다. 일단은 지금 pylon 지어주고 있고, 야, 양 선수 다 이번에 또 푸사기 팀의 팀장이었거든요. 프로리그 프로리그 팀장이었던 박승곤 선수와 그리고 팀원이었던 반병우 선수 간의 경기거든요. 야, 과연 어떻게 될지. 일단은 지금 spawning pool 올라가는 박승곤 선수입니다. 박승곤 선수가 spawning pool 올라가고 있고요. 이러면서 가스통 올라가고 있고, 이거 오버풀발이죠. 오버풀발. 아니네요. 구발입니까? 어? 그럼 overlord를 좀 더 빠르게 찍었어야 되는데, 어? 빌드가 약간 좀 꼬인 것 같고요. 지금 박승곤 선수가 일단 구발인가요? 구발인 것 같아요. 지금 가스를 근데 세 개로 안 캐고 두 개로 캡니다. 어? 빌드가 일단 가스를 세 개로 안 캐고 두 개로 캐면서 이제 저글링 다 찍었고, 어? 가스를 다 빼요. 갑자기 가스 아직까지 오십육이거든요. 어, 이거 세 개로 안 캐고 두 개로밖에 안 캡니다. 이러면서 반병우 선수는 게이트 지어주면서, 그렇죠, 선게이트를 준비해주는 모습이고, 일단 저글링 띱니다. 이제 저글링 뛰어요. 저글링 뛰면은 바로 이제 포지 지어줘야 되거든요. 지금 반병우 선수는 이제 포지 지어줘야 됩니다. 무조건 필수입니다. 어? 야, 이렇게 되면은 약간 생각보다 막을 공간이 많습니다. 느낌상.
일단 바로 찍었어요. 그렇죠. 지금 박승곤 선수가 바로 찍었고, 저글링 지금 육 링, 칠 링, 팔 링이고, 야, 일단 마당을 못 먹게 해주고 있는 모습에 지금 그렇죠. 센스 좋고 이러면서 투질, 투질이랑 일단 치-, 어, 일단 이거 저글링을 아껴야 돼. 아, 근데 이거 포지가 완성되게 왔죠. 일단 포지가 완성됐고, 포토 캐논 깔면은 이것도 지금 큰일 납니다. 포토 캐논 깔면 또 큰일 납니다. 지금 포토 깔면은 이런 거, 이런 거 probe 같은 거 나온 거 먹어주면 되거든요. 그렇죠. 일 킬. 현재 일 킬, 이 킬. 박승곤 좋아요. 지금 박승곤 선수가 이 킬. 야, 일단 박승곤 선수가 이 킬 해줬고요. 야, 일단 심시티 좋고요. 지금 일단 게이트. 야, 링을 근데 생각보다 많이 찍었어요. 지금 링이 현재 아홉 기, 현재 아홉 기고 열 기, 열한 기, 거의 한 부대를 뽑았어요 지금. 야, 일단 한 부대를 뽑았고 이러면서 투포토 깔아주고 있고, 박승곤 선수는 가스를 안 지어주면서 삼용이를 그냥 가져갑니다. 야, 이게 저글링이 압박만 해주고 그냥 삼용이를 가져갑니다. 일단 삼용이를 가져가 주려는 모습이고, 반병우 선수는 어쩔 수 없이, 그렇죠, probe도 빨리 잡혔고 어쩔 수 없이 지금 쫄았거든요. 반병우 선수 투포토 깔아줍니다. 야, 이러면서 반병우 선수가 투포토나 깔아주고 있고, probe가 너무 급하게 나온, 아, 입구를 막겠다. 야, 아니네요. 이러면서 마당이 완성된 박승곤 선수고요. 그렇죠. 링을 안 찍고 그냥 구풀이었으면은, 아, 괜찮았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봤을 때도 나쁘지 않았을 것 같고, 일단은 지금 zealot 세 기와 probe 한 기로 수비해주고 있고요. 포토 두 개 깔아놨고, 코어도 올라가고 있고, 지금 마당이 완성됐고, 지금 박승곤 선수는 사 해처리 올라갑니다. 박승곤 선수는 지금 가스를 계속해서 안 캐는 걸로 봐서는 노래 오 해처리를 해줄 생각인 것 같아요. 느낌상. 그렇죠. 노래 오 해처리인 것 같아요. 지금 박승곤 선수가 가스를 이제 캐주고 있는 모습. 두 개로 또 캡니다. 박승곤 선수가. 박승곤 선수가 짝수를 약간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지금 가스도 두 개로 캐고 있고요. 해처리도 다섯 개가 아니라 네 개. 그렇죠. 짝수죠. 해처리도 네 개입니다. 그리고 지금 저글링은 홀수네요.
이러면서 지금 프로토스는 Stargate 올라가고 있고 마당에 포지가 돌아가고 있거든요 지금. 어, 이거 마당에 또 포지가 돌아가는 걸로 봐서는 이거 공발질 한번 나갈 수도 있어요 지금. 아둔 지어주면서. 그렇죠. 코는 공업이 안 돌아가기 때문에 코공발이 아니라 그냥 발질러. 그렇죠. 공발질일 수도 있고 오해처리까지 늘어나면서 히드라덴도 올라갑니다. 그래, 성현이 반갑다. 히드라덴도 올라갑니다 지금. 이러면서 두 번째 게이트도 지 마당에다 지어주고 있고 저그는 lair 타주면서, 그렇죠. Spire로 막겠다라는 게 아니라 Corsair를 지금 히드라 소수를 찍어주면서 막겠다라는 거예요 지금. 그렇죠. 지금 Corsair 나왔고 Corsair로 일단은 지금 확인해야 돼요. 아, 무슨 빌드인지 지금. 아, 그렇죠. 오해처리구나. 그렇죠. 오해처리인 거를 이제 확인해야 됩니다 지금. 반병우 선수는 반병우 선수 오해처리 확인해야 되고 지금 박승곤 선수는 안전하게 지금 마당에다가 sunken 하나 박아줍니다. 그렇죠. 지금 공발질이기 때문에 sunken 하나 박아주는 모습 상당히 좋고 지금 이제 zealot이 여섯 기, zealot 여섯 기고 게이트 또 하나 더 올라갑니다. 삼 게이트. 삼 게이트고 박승곤 선수가 또 마당에 포지가 돌아가는 거를 계속해서 확인을 해, 체크. 그렇죠. 체크를 계속해서 해줬다면은 알거든요, 공발질인 거를. 일단 zealot 숫자 여덟 기. zealot 여덟 기고 Corsair는 한 개만 찍으면서 계속해서, 그렇죠, 정찰해주고 있고 이제 히드라가 한두 마리씩 나오고 있는 모습의 박승곤 선수입니다. 어, 일단 zealot 많아요 지금. 어, zealot이랑 다크 공발질 띱니다. 그렇죠. 아직까지 발질이고 zealot은 여기 가면서 다크 한 기는 여기로 가겠다라는 것 같거든요 지금. 그렇죠. 그렇죠. zealot을 여기로 어그로 끌고 어제, 어젠가요? 맞나요? 그렇죠. 이상필 선수가 아까 그때 저번 경기에 이민성 선수한테 이렇게 했거든요. zealot으로 여기 어그로 끌면서 이거 다크 가겠다라는 거거든요 지금. 그렇죠. 다크 갑니다. 지금 다크 가는 거예요 어그로. 야, 근데 막았어요. 야, 잘 막는데 지금 박승곤 선수가 나쁘지가 않아요 지금. 컨디션이 지금 나쁘지가 않고 게이트는 현재 육 게이트에다가 칠 게이트, 팔 게이트입니다. 팔 게이트에다가 지금 어, 삼룡이 먹어줘야 됩니다. 어, 일단 zealot, zealot은 이제 살아야 돼요. 무조건. zealot으로 시간을 무조건 벌어야 됩니다. 지금. 그렇죠. zealot 빼주는 판단 좋고, 이러면서 templar는 현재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인데 지금 스톰은 두 방 정도 사용 가능합니다. 지금 반병우 선수가. 반병우 선수가 templar 두 방 정도 사용 가능합니다. 일단은 한번 압박. 박승곤 선수 한번 압박인데, 어, 이거 빼지네요. 빠집니까? 빠집니까? 반병우? 아, 반병우 아니야. 박승곤 선수가 어떤 플레이 해줄지 박승곤 선수가. 이러면서 히드라 소수. 야, 히드라 소수가 견제 좋습니다. 박승곤. 어어. 야, 이러면서 지금 팔 게이트에다가 로보틱스까지 올라갔고, 이거 한번 스톰. 야, 스톰 잘 썼어요. 스톰 잘 썼고, 일단 다시 또 빠지면서, 그렇죠. 치고 빠지게 하는 거예요. 밀당. 밀고 당기기 하는 거고, 밀당 잘해줬습니다. 지금. 지금 이러면서 뭘 해야 될지. 그렇죠. 야, 지금 overlord 속업도 됐고, 지금 dragoon 비율을 빨리 또 살려야 되거든요. 지금. 지금 dragoon 비율도 빨리 높여야 돼요. 그렇죠. dragoon 빨리 나와가지고 높여야 됩니다. 지금 dragoon 비율 높이고 있고, 이러면서 미네랄 멀티를 가져가주는 모습에 반병우 선수입니다. 반병우 선수 미네랄 멀티 가져가지고 있고, 지금 랠리도 빨리빨리 찍어주면서 팔 게이트거든요. 팔 게이트. 팔 게이트고, 저그는 현재 육 해처리. 그렇죠. 육 해처리까지 올라갑니다. 육 해처리까지 올라가고, 이거 럴커랑 히드라 한번 압박 가겠다라는 건데, 옵저버가 아직까지 안 떴어요. 옵저버 없어요. 옵저버가 아직까지 없어요. 어, 이거 한번, 한번 갑니까? 어떻게 될지 갑니다. 갑니다. 야, 일단 스톰 좋은데요. 스톰은 좋은데 이거 럴커가 안 보여요. 빼줘야 됩니다. 어, 어, 스톰, 스톰, 한 발, 한 발, 한 발, 한 발. 어, 죽었고요. 한 발, 한 발, 한 발. 스톰, 어, 잘 쐈어요. 야, 그래도 한번 버텼어요. 처음에 좀 가만히 좀 있으라, 임마. 와, 왔다 갔다 오지게 이러면서 지금, 그렇죠. 지금 옵저버가 있고, 그렇죠. 옵저버가 왔고요, 지금. 왔고, 여섯 시 먹어주는 모습이고, 사담, 오, 육, 칠, 팔 게이트입니다. 팔 게이트.
현재 팔 게이트고 럴커는 현재 다섯 개. 야, 일단 반병우 선수가 한번 공격 갑니까? 공격 가려고 하는 모습인 것 같죠 지금. 저그는 현재 공일업, 히드라 공일업만 되어 있고, 야, 일단 이거 지금 lurker 잡아 먹혀요 지금. 박승곤 선수가 lurker 잡아 먹혔고, 야, 이거 히드라가 많이 부족합니다 지금 박승곤 선수가. 야, 일단 여기 언덕의 히드라는 상당히 좋고요 지금. 언덕 히드라 상당히 좋고, 이거 한번 갑니다. 한번 attack. Lurker 없어요. Lurker 없으면은 무조건 뚫립니다. 갑니다. 이거 갑니다. 이거 뚫립니다. 이거 뚫려요 지금. 럴커가 아직까지 멀었고, lurker 아직까지 멀었고, 아, 이거 알맹이까지 깨지거든요 지금. 야, 이거 지금 밀리는데요 박승곤 선수가. 또 박승곤 선수가 쭉쭉 밀릴 것 같아요 지금 느낌상. 야, 이거 밀렸어요. 야, 이거 지지 나오면서, 야, 반병우 선수가 무려 사 킬까지.